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sg워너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sg워너비가 삼 년 만에 신곡으로 의미 있는 시작을 알렸습니다. 지난 십육 일 공개된 sg워너비의 신곡 넌 좋은 사람은 발매일 기준 벅스뮤직에서 실시간 음원 차트 이 위, 지니뮤직에서 칠 위를 차지했는데요. 또한 멜론 남자그룹 아티스트 사 위에 이어 최신 이십사 시간 차트 삼 위에 오르는 등 여전히 음원 강자의 존재감을 드러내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음원 발매와 동시에 원더케이 채널을 통해 공개된 넌 좋은 사람 라이브 영상 또한 유튜브 이번 주 베스트 동영상에 등극하며 더욱더 뜨거워진 영향력을 증명했는데요. 넌 좋은 사람은 에스지 워너비스럽지만 흔치 않은 멜로디 구성의 미디엄 템포곡으로 연인, 친구, 가족, 그리고 에스지 워너비의 노래와 함께 추억을 쌓아온 모든 이들에게 전하는 벅찬 고마움을 담았습니다. 내 사람, 랄랄라, 아리랑 등 에스지 워너비의 주옥 같은 메가 히트곡을 탄생시킨 작곡가 조영수 씨와 로코베리 안영민 씨가 다시 뭉쳐 또 하나의 웰메이드 곡을 완성시켰고, 김진호 씨가 작사에 참여하여 그 의미를 더했는데요. 에스지 워너비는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의 출연 이후 각종 음원 차트 재주행 및 스포티파이 월별 청취자 수 이십만 명을 돌파하는 등 연일 화제의 주역으로 새로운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에스지 워너비의 귀환으로 문을 연 발라드 전성시대 속 신곡 넌 좋은 사람까지 핫한 반응을 얻으며 연달아 의미 있는 기록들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에스지 워너비가 놀면 뭐하니에서 톱텐 귀 콘서트로 연말 콘서트급 귀호강 라이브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지난 십칠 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놀면 뭐하니에서는 톱텐 귀 콘서트 마지막 무대가 펼쳐졌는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드디어 만난 엠에스지 워너비와 에스지 워너비가 유야호를 함께 외친 네 사람 합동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또 지난 십육 일 공개된 에스지 워너비의 신곡 넌 좋은 사람의 라이브 무대 또한 최초로 공개가 되었는데요. 에스지 워너비는 엠에스지 워너비를 위한 선물로 엠오엠의 바라만 본다, 정상동기의 나를 아는 사람을 직접 불러줬는데요. 톱텐 귀 콘서트 마지막 무대는 엠에스지 워너비 정상동기의 경연곡이었던 체념으로 귀한 인연을 맺은 보컬 그룹의 레전드 빅마마와 엠에스지 워너비의 롤모델이자 부모 그룹 에스지 워너비입니다. 지난 십육 일 삼 년 만에 완전체로 신곡 넌 좋은 사람으로 다시 돌아온 에스지 워너비는 다시 만난 유야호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는데요. 김진호 씨는 유야호가 없는 무대에서도 내 사람 킬링 파트가 된 유야호를 외친다고 고백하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또 크게 사랑받는 그의 리액션 나이스에 버금가는 새로운 리액션인 와우를 선보였는데요. 에스지 워너비는 엠에스지 워너비의 데뷔곡을 들은 소감을 전했는데, 이석훈 씨는 그 곡 저희가 부르면 이라고 운을 떼자 유야호가 욕심나죠? 라고 응수했다고 전했는데요. 이에 sg워너비 김진호 씨는 엠오엠의 바라만 본다를, 김용준 씨와 이석훈 씨는 정상동기의 나를 아는 사람을 즉석에서 불러내며 엠에스지 워너비를 감동하게 만들었습니다. sg워너비는 전통 매듭으로 꾸며진 무대와 전통악기, 판소리가 어우러진 아리랑을 시작으로 해바라기, 우리의 노래, 신곡 넌 좋은 사람의 무대로 현장의 감동을 자아냈습니다. 앵콜곡으로 부른 내 사람 무대에서는 엠에스지 워너비도 함께 나서 떼창을 불렀고 sg워너비와 엠에스지 워너비의 역사적인 만남에 유야호는 오늘 연말이야 라며 감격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sg워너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sg워너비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